9번 문제고요. 생각보다 쉬운데 은근 좀 낯설어 보여서 좀 힘들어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자연수를 배열할 때 위에서부터 네 번째 줄의 왼쪽에서 여섯 번째 칸에 있는 수 이렇게 돼 있어요. 일단 네 번째 줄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먼저 출발을 해볼까요? 첫 번째 줄이 1, 두 번째 줄이 3, 세 번째 줄이 4, 아, 미안해요. 세 번째 줄이 6, 네 번째 줄이 10 이렇게 가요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서 2 커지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서 3 커지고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서 4가 커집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n번째 줄 첫 번째 수는 1에다가 플러스 지금 2, 3, 4 이렇게 커지고 있죠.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-1까지 갈 때 첫 항이고 공차가 1인 등차 수열이니까 이제 바로 적습니다. k 플러스 1이에요. 그러면 요거는 1에다가 플러스 시그마 k 꼴이니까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. 그래서 여기서는 n-1 곱하기 n 이렇게 들어갈 거고 1이 n- 한 번. 자, 이렇게 되겠죠. 뭐 통분해서 계산하셔도 될 거고 아니면 그냥 뭐 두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쪽에서 1로 가면서는 얼마 커지기 시작하는지 봅시다. 1 커졌고요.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서는 2가 커졌고 여기까지 가면서 3 커지죠. 자, 그 밑에 줄은 2부터 커지기 시작해서 2, 3. 그 다음에는 숫자를 한번 써보면 9, 10이니까 여기가 11 들어갈 거고 12, 그 다음에 13, 14, 15 이렇게 들어가겠네요. 그죠? 한번 적어보고 해볼게요. 그 다음에는 4가 커지죠. 그 다음 줄은 3 커지는 거서부터 시작해서 3, 4, 5 이렇게 커질 거고요. 여기는 4, 5, 6 이런 식으로 커질 겁니다. 자, 따라서 n번째 줄, 지금 한 개수는 모르겠어요. 그죠? 끝없이 정사각형으로 갈 테니까. n번째 줄의 규칙성은 첫 항에서 처음 커지는 거는 n, 그 다음에 n 플러스 1, 그 다음에 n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커지는 계차 수열꼴입니다.
자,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러면 <clears throat> 10에서부터 시작해서 위에서 네 번째 줄이니까, 그죠? 하나, 둘, 셋, 넷. 10에서부터 시작해서 네 번째 줄이니까 4 커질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이게 14고, 그 다음에는 5가 커질 테니까 19고, 그 다음에는 6 커질 테니까 25고, 그 다음에는 7이 커질 테니까 32, 그 다음에 8 커질 거니까 40, 이런 식으로 가겠죠. 그래서 문제에서는 여섯 번째 칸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째 칸 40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. 뭐 심지어 여기에 칸을 더 그려가지고요. 좀 많이 삐뚤데, <laughs> 자, 칸을 좀 더 그려갖고 규칙성대로 적어보셔도 상관없습니다. 14, 9, 5 커지니까 여기가 19, 그 다음에 6이 커져야 되니까 25, 7 커져야 되니까 32, 8 커져야 되니까 40, 뭐 이런 식으로 찾아주셔도 되겠죠. 그죠?